와! 와! 안녕하세요. 오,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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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네, 이번에 만나러 갈 선배님은요, 칼군무로 정말 유명한 팀이죠. 바로 여자친구 선배님들인데 제가 중학교 때부터 정말 좋아하고 존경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뵙게 되다니. 제 손에는 버디분들의 소원이 적혀 있는데 이게 뭔지 궁금하시죠? 그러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자친구 공연 보면서 응원도 하고 스트레스도 풀고 싶다는 소원을 가지고 계신데 제가 지금 스튜디오로 들어가서 그 소원을 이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아직 시작을 안 했는데 벌써 벌써 긴장돼요. 헉, 저기 들어오고 계세요. 뒤에 들어오고 계세요.
저희 카메라 리허설 가겠습니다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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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와! 와! 애플. 애플. 와!
짙게 남겨진
발자국은 핏빛.
달콤한 향기와 반짝이는 루비가 날 시험에 들게 해.
오!
Dance with me. 뜨거운 춤을 춘다. 내 안에 별이 뜬다. 투명한 you 이곳을 붉게 빛나. Dance with me. 뜨거운 춤을 춘다. 내 안에 별이 뜬다. 투명한 you 이곳을 붉게 빛나. 그녀들의 밤이
오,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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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We, oh, wow, wow, yeah, yeah. We, oh, wow, wow.
내 회색빛 세계 다 깨뜨려버릴 거야.
와, 너무 멋있어요.
날 멈출 수 없어. 손가락과 입술
우!
그동안 별의 빛 날아올라.
별빛 선택을 다 물들여 버릴 거야. 후! 멋있어요. 멋있어요. 팬바타 종형입니다. 생방송도 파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 파이팅 하세요. 어, 감사합니다. 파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